자, 안녕하세요. 행복한바오밥입니다. 5월 홈페이지 이벤트 당첨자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저들이 손에 들고 있는 게 여러분들의 명단이에요. 자, 이번 달은 조금 다른 방법으로 추첨을 해보도록 할게요. 총 170명이고 그분들의 명단이 지금 저기 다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주사위 1번, 2번, 3번, 4번, 5번. 저희가 첫 번째 주사위를 굴리면 저 중에 한 번호만 남을 거예요. 뭐 6번이 나오면 저희가 또 다시 굴릴 거예요. 만약에 그렇게 돼서 하나 빼고 모두 탈락이면 그냥 자동으로 빠져주세요. 그렇죠. 쭉 빠져주시고. 줄리아 왜 남아있어요? 자, <laughs> 그렇게 되면은 한나 3번이 나와서 한나 그룹만 남았다면 그 다음에 저희가 주사위를 다시 한번 더 굴릴 거예요. 거기에는 지금 홀짝 표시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홀수가 나오면 홀짝 표시로 된 분들이, 짝수가 나오면 짝수 표시된 분들이 선택이 될 거예요. 한번 적어봐 주실래요? 저렇게 홀짝 되는 거예요. 저렇게 홀짝. 그렇게 하면 최종 17명이 남아요. 그 17명은 어떻게 할 거냐면 저쪽에 보면 Streams 타일이 1에서 17까지 있고요. Streams 그거 넣어갖고 1에서 17번 중에 하나를 뽑을 거예요. 그분이 최종 우승자가 되는 겁니다. 자, 이제 첫 번째 주사위 굴릴 준비 됐습니다.
네.
자, 두구두구두구. 주사위는 2. <laughs> 자, 딴 번호도 탈락. 자, 캐롤만 남았어요. 캐롤 조금만 가까이 오세요. 자, 홀짝 주사위 굴려주세요.
짝수!
짝! 자, 짝 17분만 남으셨고요. 자, 이제 최종 17분의 명단이 요 앞에 있고요. 자, 이제 캐롤이 17번 번호 타일 중에서 하나를 뽑을게요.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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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3번.
3번. 3번 누구신가요?
박민성님.
박민성님 축하드려요. 자, 이것으로 당첨자 추첨 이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